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영화 승부를 연출한 김형주입니다. 이렇게 주말 궂은 날씨에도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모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삼 주차 무대 인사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도 아, 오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여러 극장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만났어요. 근데 이쯤 되면 힘들기도 한데 사실 객석에 앉아 계신 관객분들하고 마주할 때마다 계속 힘을 조금씩 얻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비록 정말 휴일 금쪽 같은 시간을 어, 아껴서 오신 거지만 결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남은 휴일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승부에서 정미화 역을 맡은 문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정말 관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기쁩니다. 어, 저희 영화가 오늘과 같은 약간 쌀쌀한 날씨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돌아가실 때 뭔가 열정도 어, 뭔가 자극도 따뜻함도 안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오늘 끝나고 승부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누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좋은 영화였다고 이렇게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선물 드리러 올라갈게요. 따뜻한 저녁 되세요.
안녕하세요. 현봉식입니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어, 저희 영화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마음에 어, 보답하고자 저희가 선물을 꼴랑 몇 개 준비했습니다. 요거 나눠드리면서 셀카도 찍을 예정인데 어, 물론 다 찍어드리지 못해요. 저희에게 허락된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셀카 모드 어, 그 타이머 제발 좀 해지해주세요. 삼 초든 오 초든 굉장히 힘들고 어색한 시간이 되고요. 가끔 십 초가 걸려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병헌 선배님께서는 수염이 날 것 같다고 해요. 오늘 찍은 사진은, 어, 개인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삼만 원 상당의 고급 카라멜도 드린다니까 꼭 좀 받아가시고, 오늘 본 영화가 재밌다, 또 보고 싶다 그러면 N차 관람 신청하셔가지고 조훈현 국수, 이창호 국수, 그리고 이병헌 선배님과 감독님이 친필 사인한 바둑판도 선물로 드리니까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창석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여러분들이 손을 이렇게 들어주시면 저희 감독님과 배우들이 선물 들고 갈 건데요. 아, 제가 승부하면 여러분들이 화이팅 해주시면 그 신호에 맞춰서 다 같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네. 자, 가볼까요? 승부! 감사합니다!
네, 바로 여러분 즐거운 관람 되세요.